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13일 매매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69,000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습니다. 아직까지도 매수 매도 금액이 좀 작죠? 갖고 있는 종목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요번에 좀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는 좀 끌고 가보고 나머지 비용만 좀 이제 짧게 짧게 바로 수익 주면 챙기는 그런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매했던 내역을 좀 체크해 보면은 오늘은 SPG 한 종목으로 수익을 이렇게 챙겼는데요. SPG 하나로 좀 오늘 장 초반에 반등이 나와서 그냥 빠르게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매매 내역도 같이 한번 보시면은 SPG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 부근에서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분봉 흐름을 보시면 SPG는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대차거래소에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나 오늘 흐름이 좋겠다 했는데 오늘 아시다시피 주말 동안에 이제 미증시가 하락이 컸잖아요. 그래서 장 초반에 같이 눌렸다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거 보고 반등 구간에서 수익을 줄 때 이렇게 좀 전량 수익을 다 챙겼습니다. 분할로 보통 5분봉으로는 이렇게 나오지만 1분봉으로 보시면은 분할로 이렇게 좀 챙깁니다. 2분할로 해가지고 그냥 전량 이렇게 다 챙겨버렸고, 다행히 매도한 이후에 쭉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뭐 잘 팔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 금요일 관심 종목들 흐름 보면요. IST는 오늘 장중에 6.7% 정도 상승이 나왔었고, 한라캐스트도 한 4.5% 정도 반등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SPG는 장중에 지금 3.8 정도 반등이 나왔었네요. 그리고 티로보틱스도 장중에 한 거의 4% 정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오늘 뭐 미증시 하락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주도주들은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준 것 같습니다. 좋은 흐름들이 계속 이어졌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오늘 관심 종목은 포스코 엠텍, 에브리봇, 퀄리타스 반도체, 하이젠알앤엠, 한라캐스트 이렇게 다섯 종목을 보고 있는데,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희토류 이슈 때문에 지금 계속 강세가 붙어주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강하게 붙어줬어요. 드디어 노바텍이나 아니면 유니온 애들에서 포스코 엠텍 쪽으로 또 넘어가는 모습들, 단기 매물 소화가 잘 됐다 보니까요. 요번에 이제 거래 붙으면서 다시 한번 좀 단기 반등을 붙어줄 수 있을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에브리봇은 지금 단기적인 저항 구간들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오늘 좀 돌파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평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은 좀 아직 부족하긴 합니다만은 로봇주들 반등 속에서 추세적인 흐름들 붙어주는지 봐야 되겠고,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이 후반에 흐름들이 좋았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되돌림 흐름들이 잘 나와준 상태라서 이번에 되돌림 흐름 속에서 먹거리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눌림목 구간 단기 박스를 이번에 세게 좀 뚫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박스 돌파 이후에 되돌림 흐름들 봐야 되겠고요. 하이젠알앤엠은 오늘 최고가 경신을 했죠. 그래서 거래대금도 세게 붙어줬고 대장주 역할들을 해줄지 봐야 되겠고요. 한라캐스트도 전고 돌파 코앞에 둔 되돌림 흐름 붙어줘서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미증시 하락에도 뭐 견고한 흐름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 확실히 좀 강하고요. 좀 수익을 계속 극대화 해나갈 수 있게 9월 달에 좀 억울하게, 억울한 건 아니고 9월 달에 좀 수익을 못 챙겨서 포모로 좀 느꼈었는데 10월 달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을 주면은 주는 대로 챙겨서 좀 비중을 다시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1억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